이제 다시 떠나는 건가?
음, 그래야지.
그럼 떠나기 전에 난 선장 그레고리오.
난 밀러. 아, 소설가 밀러.
오, 소설가? 아이, 글쟁이였구만.
아, 그 내가 전부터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뭔데?
그 물고기 자리 얘기 그거 지어낸 거야?
왜? 궁금해? <laughs> 아, 친구한테 들었다며.
아, 정확하게는 몰라. 전부 다 들은 게 아니라서. 뭐 여기 전설 같은 건가?
아, 뭐 비슷해. 아이, 뭐 전설이 대단한 건가? 옛날부터 내려온 얘기면 다 전설이지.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이 집에 혼자 살던 늙은 어부 있었네. 어부는 한 번 바다로 나가면 물고기 잡을 때까지 돌아오지 않아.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바다에 있었네.
두 달.
그래? 평범했던 어느 날에 집으로 돌아온 어부 나를 불러 말했네. 꼬마야, 저기 바다로 나가면 잡았다 생각했을 때 놓치기도 하고 상어한테 빼앗겨도 괜찮을 때 있단다. 그리고 정말 후련한 얼굴로 침대에 엎어지더니 고개만 돌려서 나를 바라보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건 아마 물고기 자리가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일 거야. 근데 나는 아직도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그냥 아니, 그렇게 알고 있는 거지.
어, 늙은 어부, 쪽배, 사냥, 상어, 물고기 자리. 저기, 나 이거 글로 써도 될까?
어? 이걸?
어, 자, 평범했던 어느 날에.
아니, 네가 처음 들으니까 그렇지. 금방 지뢰주는 허풍 같은 거야. 아니, 고작 이런 어부 얘기를 글로 쓰겠다고?
응. 상어를 만났던 어부 모든 것을 뺏기고.
아니, 글은 좀 더 대단한 거 아닌가? <laughs> 아니, 게다가 이 늙은 어부는 잡지도 못하고 돌아왔어.
대단치 않은 이야기라 해도 사람들이 원치 않는 이야기라도 지금 내가 쓰고 싶어. 그걸로는 모자랄까. 후련하게 잠든 그의 꿈에 얼마나 큰 청새치가 등장할까? 쿠바의 바다 위 그가 봤었던 수평선의 모습이 너무 궁금해. 지금 당장 쓰고 싶어. 내가 써도 괜찮을까?
그래, 마음대로 써봐.
청새치를 놓치고 집으로 돌아온 어부, 침대에서 했던 말, 길을 알려준 물고기 자리는 다시 사람들을 찾아 하늘을 헤엄치겠지. 꼬마에게 말했던
평범한 쿠바의 어부,
그가 봤던 바다는
하늘에 있던 물고기 자리를
상어한테 빼앗겨도 괜찮았던 이유를 다시 한번 글로 남겨. 다시 한번 여기에.